어? 노래 안 틀었다. <laughs> 작고 작은 실수. 아, 대신에 일찍 켰잖아. 한잔해. 자, 그러면 방송러쉬의 마지막 날 태양만세요. 야, 벌써 방송러쉬의 마지막 날이라니. 시간이 진짜 빠르긴 해요. 그리고 방송러쉬 하면서 채널이 엄청나게 많이 변하기도 했고 확실히 많이 변했죠. 진짜 방송러쉬 하기 전에는 시참 컨텐츠라 해야 되나, 이거 다른 게임을 아예 안 했었는데, 아, 이제는 다른 게임 되게 많이 하니까 뭔가 방송을 함에 있어서 뭔가 자세가 바뀐 느낌이에요. 옛날에는 그냥 아, 오늘 이번 주 어 뭐 철권이나 다른 거 게임 딸깍딸깍 하다 끄겠지 이런 마인드였는데, 이제는 야, 림월드 해야 되나 건파일 리본 해야 되나 또 던듀 해야 되나 아니면 엘든링 해야 되나 할 게 되게 가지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확실히 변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아이, 그래서 뭐 방송러쉬 끝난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할 건 없고요. 어제도 말했다시피 계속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시간표 공지에 이거 나오나? 생방송 알림. 치지직이 치지직이 치지기 치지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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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치지직이네. 아이 좋아. 아, 그리고 알바가 끝나가지고 방송 러쉬 하잖아요. 알바 끝난 거에 좀 더 뭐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바뀌었냐 하면은 자는 시간이 엄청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잔다고 치면은 대부분 오전 두세 시에 잤었는데 어제는 일찍 자려고 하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핸드폰 잠깐 봤는데 야, 시간 보니까 벌써, 아, 근데 몇 시였지? 거의 다섯 시였나 여섯 시였나 해가 뜨고 있더라고요. 어제 방송 일찍 끄고서 모시기 저시기 했는데 블리치 정주행 중인데 생방 알림 떠서 왔다. 어서 오시고.
어, 그래서 아무튼 이거 자는 시간이 더 빨라, 빨리 앞당겨질 줄 알았는데 의외로 완전 랜덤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제 제대로 못 잤다. 그래서 오늘 텐션이 낮을 수도 있다. 이거 지금 일어난 게 겁나 졸려 보이죠? 왜냐면은 자다가 왔어요. 겁나 졸려. 와. 그래서 오늘 뭐 하냐고요? 오늘 림월드 하지 않을까. 왜냐면 저번 주 금요일에 림월드 한다고 계속 말했는데 철권 카즈야 승급전 하느라 밀려지고, 그 다음날 토요일날 한다고 했는데 그때도 또 미뤄지고, 그리고 일요일날 또 한다고 <laughs> 야, 이제는 철권 안 한다 해놓고 선언을 했는데도 또 철권 카즈야 랭크 승급하느라 또 미뤄지고. 근데 결국에는 카즈야 승급을 해가지고 카즈야 이제 더 이상 할 일이 없죠. 풀메나 랭크 더 높은 빨강단 노리기 아니고서요. 이제 주황단은 갔으니까. 그래서 림월드 아니면은 림월드 음... 아, 림월드? 림월드가 완벽하겠죠? 이제 림월드 엔딩 보고 그 다음에 할 때는 또 디엘씨 사가지고 이제 다음에 할 때는 이제 막 요런 거 살 거예요. 크툴루 신화 크툴루 신화 디엘씨라든가 아니면은 제가 좋아하는 기계, 기계공학 디엘씨, 막 인간 신체 개조하거나 아니면 인조인간 만들고, 그리고 유전자 조작으로 인간하고 동물하고, 이거는 딱히 관심이 없긴 하지만 유전자 조, 조작도 있고, 여기 막 기계, 와, 울트라 리스크도 있고, 쩐다. 울라리. 어, 이건 뭐야? 아, 이거 울라리인가? 울라리 정면이구나. 아, 강화된 리버네. 막 쓰레기 투하 테러도 하고. 그래서 죽은 애들, 우와, 이거 인간을 강제로 만드는 거야? 우와, 우와, 수인족은 일반 인간보다 더 센가 보다. 우와, 겁나 재밌겠다. 막 여기에서 관짝에서 잤다가 일어나면 오 년은 젊어진다고. 울라리.
우와, 이 기계들 예토전생도 시키네? 죽은 줄 알았는데. 울라리. 아, 울라리가 아니지. 얘 슈퍼리버지. 어, 무슨 광선총. 이거 스타투 거신이잖아요. 쩐다. 와, 겁나 사고 싶다. 근데 가격이 뭐다? 삼만 원. 세일을 한다 안 한다? 한다. 근데 세일을 하면은 이천 원만 세일한다. 겁나 비싸요 이거. 진짜 세일 죽어도 안 한다는 우리 우리 아 이름이 뭐지? 이름을 까먹었네. 이거 게임 만든 아저씨. 세일을 그렇게 싫어한다고 해가지고 세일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로얄리티가 제일 할 거 없었다고 했나? 막 귀족 만들고. 오, 야, 불칼 쩐다. 무슨 오리랑 같이 인간이랑 자냐? 우와, 점멸도 쓴다. 우와. 뭐 막 뭐 운석투하도 하는데? 우와, 겁나 신기하네. 오. 하지만 이 메카들 겁나 약한 거죠? 인간이 좀 강화됐나 본데요, 여기 로얄리티는. 오, 신기하다. 하지만 로얄리티 뭐다? 재미가 없다. 이데올로기는 재미가 있다. 이데올로기는 그 뭐야 사이비여가지고 재밌지, 컨셉 플레이 안하면 재미가 없다. 아, 빠른 fast 림월드? 어, 림월드 나쁘지 않지. 여덟 시부터 바로 림월드나 갈까요? 근데 이것도 엔딩 궁금해한 사람들 있어가지고 이거 바로 키면 또 그런데. 아니 그렇게 어 방송을 꼬박꼬박 챙겨봤는데 왜 우리가 없을 때 어 엔딩을 왜 혼자서 막 봐요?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큰일 나요. 거의 암묵적으로 엔딩을 같이 보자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림월드 켜둔 다음에 엔딩 준비나 해야 되나? 아, 지금 시간 보니까 여덟 시 오 분이네. 야, 오 분이면은 겁나 오래 기다린 건데. 이 정도면은 거의 림월드 켜가지고 엔딩 직전에 그냥 버튼 딸깍만 눌러도 엔딩 볼 수 있는 시점이면은 인정해줄 거예요. 그럼 빠르게 림월드 하러 갑시다. 뭐 다른 거 더 할 게 없겠죠.
아, 림월드 재밌겠다. 이야. 야, 엔딩 본다 드디어. 솔직히 손에서 번개 나오는 헤이하치 때 엔딩 볼 줄 알았는데 럭키가 엔딩을 보네. 진짜 의외로. 그리고 림월드 하면서 제일 크게 느낀 게 나이가 겁나 중요해요. <laughs> 게임하면서 럭키가 나이 많은 상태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늙어가지고 죽었어. 자연사 했을 거야. 헤이하치가 일부러 나이 막 칠십 세로 했거든요. 그랬으면은 엔딩까지 못 살았어. 자연사로. 아니면은 온갖 디버프, 막 나이 들어서 요통 생기고 관절염 생기고 치매 걸리고 그거여가지고 진짜 나이 들어서 있어도 짐덩어리였을 거예요. 막 근거리, 아 맞다, 그거 모드 아니다, 엔딩은 본 다음에 합시다. 막 트레이닝 모드인가? 그거 있다고 해, 들었거든요. 집에서 막 샌드백 치면은 근거리 공격력인가? 그거 막 뭐 아무튼 뭔가 올라간다 했고. 트레이닝 모드 노래 꺼. 메카 트레이닝 모드. 트레이닝 모드 여기 있다. 아, 이거 원거리 공격, 이거 근거리 공격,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마지막 오른쪽은? 아, 이거 중앙이 오른쪽인가? 트레이닝 모드 하고 싶거든요? 어떤 얘기인가요? 어... 헤이하치 만약에 이런 모드 있었으면은 강해지지 않았을까? 데미지 테스트기 같은 건가요? 아니요, 이거 트레이닝이라 요거 샌드백 두들기면은 근거리 공격력 올라가지 않았나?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전에 어떤 시청자가 알려줬던 거거든요. 저거 때리면 어 근거리 근거리 올라가고 막 그러는 거. 트레이닝 모드 숙련도 올라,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벤스 리스텍처 벤스 <laughs> 이렇게 반씨가 많아. 되게 다크 하시면은 큰일 날 것 같은 이름이네. 무서울 것 같은 이름. 반 다크홈 딥다크 판타지 리스텍처 스틸. 에이, 약간 그 어? 이렇게 철은 깨끗하면 안 돼요. 산화된 그 불그스름한 부분이 있어야지 철이라고 하지. 숙련도 올리기 쉬워지는 모드네요. 강인함이 저런 걸 하면은 전략급 늘림이 와우.
그렇죠. 아, 근데 솔직히 이런 거 있어도 나쁘지 않지 않나. 그 근거리 지금 가만히 있으면 늘릴 수가 없잖아요. 레벨업 하기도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원거리 림은 이 근거리 림이 너무 초반에는 흔한데 후반에 귀할 수밖에 없는 게, 아무리 갑옷을 단단하게 입어도 후반에는 물량전이 되기 때문에 쉽게 죽어요, 근거리 애들이. 그에 반해 초반에는 근거리 무기가 저렴하니까, 그리고 명중률도 높고 살상률도 높다 보니까 근거리 애들만 많이 양성하게 되는데, 이제 후반 되면은 근거리가 죽, 뭐지? 아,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많이 죽기 때문에 되게 희귀해져요. 근거리가 없어. 나 초반에 림월드 본 사람은 알겠지만 저 초반에 근거리 림이 육이고 원거리가 사였던가? 그 비율이었을 거예요. 근거리가 월등히 많았었는데 이게 후반 가면서 다 죽었어요. 지금. 전쟁으로 죽든지 아니면 자연사 하든지 그런 별의별 이유로. 그리고 방어력 구십 퍼센트에도 활로 어이없이 머리 뚫림으로 사망합니다. 그러니까 랜덤이야. 근거리 림이 너무 쉽게 죽어. 그렇다 보니까 근거리 뭐라 해야 되냐, 근거리 숙련도를 늘리는 게 진짜 너무 빡세요. 그렇다고 없으면 되지 않냐, 어? 근거리가 쉽게 죽는다며. 그렇다고 해서 근거리를 아예 안 세워버리면은 그냥 원거리 애들이 그 그냥 생마리 쓰는 느낌이에요, 스타에서. 적어도 마디, 마리메딕 조합처럼 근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냥 근거리 아무것도 없이 생 원거리만 세워버리면 애들 다 접근하고 녹여버리니까. 그래서 근거리 트레이닝을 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근거리를 뭐지? 뭐 한다고 해도 근거리 애들이 그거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내구도가 떨어지잖아요. 기억을 잃다 보니까. 그래서 초반에 높았다가 지금 럭키가 이십으로 시작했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게임 완전 생 뉴비 때 한 거라. 캐릭터 하나는 치트키 캐릭터 갖고 가자 해서. 그래서 럭키 갖고 왔는데 근거리 숙련도가 이십이었는데 지금은 한 십육인가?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옛날에는 곰도 그냥 두 대면은 <laughs> 기절시키고 죽였었는데 이 게임 방어력이 관, 방어력 마이너스 관통력 한 후에 일에서 백 랜덤으로 굴리면서 그럴걸요? 와. 그래가지고 이거 근거리 이거 있어도 되지 않나, 트레이닝. 그리고 이거 트레이닝 친다고 해서 많이 완전 치트급으로 쭉쭉 올라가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안 한 것보다는 당연히 사기겠죠? 하는 게 트레이닝 한 모드를 끼고 하는 게 월등히 쉽겠죠? 그래서 이런 거 안전하게 가능한 시점에서 사기긴 해요. 와, 올리는, 올리기는 쉬워지긴 하겠죠. 아, 이거 너무, 이거 없으면은 근거리 림이 없어. <laughs> 근거리는 숙련이 어려운 대신에 한번, 아, 똑같이 뭐 근거리 열 번 치면 레벨 일 업, 뭐 원거리도 열 발 쏘면 일 레벨업, 그게 아니라, 아, 근거리는 보정이 있어요. 조금만 툭툭 쳐도 레벨 빠르게 올리기라, 올리기처럼. 사격 십 이상 올리는데 일 년 정도 걸리니까, 음, 사격 이십, 삼십 번이라 근거리 한 대 치는 거랑 경치 비싸. 야, 그런 게 있었구나. 와, 나 그런 줄 몰랐어. 그럼 근거리 애들은 이제 팔다리, 몸통, 장기, 머리까지 전부 다 기계로 바꿔준 다음에 팔다리 날아갈 때마다 그 새 걸로 부품으로 고쳐주면 되겠다. 쩐다. 근거리 애들이 뭐 장기를 보면 나만 하는 게 없어요. 지금 애들 다 팔다리 하나씩은 다 떨어졌어. 웬 뭐지? 건강 볼 줄 몰라가지고 몰랐었는데 건강 한번 보니까 뭐 다리 한 짝 날아간 애도 있었고 팔 한 짝 <laughs> 날아간 애도 있었고, 아니 뭐 팔다리 하나씩은 없어. 인간이 뭐 사람으로 태어날 때 팔다리 두 개 두 개씩 있는 걸로 치면은, 아, 두 개 두 개씩 태어나잖아요. 이게 왜 두 개인지 알겠어. 하나는 그냥 리페어 용도야. 오른손으로 근거리 무기를 휘둘러서 싸우다가 오른손이 날아간다? 그러면은 날아간 오른손에서 무기 다시 왼손으로 쥐고 왼손으로 싸워야 돼요. 자, 그 용도야. 팔은. 다리는 뭐다? 이제 양발로 뛰어가서 싸우다가 다리 한 짝 날아갔으면은 그럼 이제 적들 다 죽이고 이 물, 전쟁 물자 챙겨서 깽깽이 발로 집 돌아가야 돼요. 야, 에바야. 근거리 림들 뭐만 하면 계속 죽어. 어노말리 되면은 근거리가 구울이 다 해줘서 근거리 림의 중요성이 많이 줄어들긴 합니다. 쌍수 모드 하지 마세요. 쌍수가 되게 사기예요. 쌍수 더블 웨폰이라 해야 되나? Weapon Mystic Pro, 어, 여기 있다. 쌍수 모드 이건가? 무기 곱하기 이. 이게 설마 쌍수 모드예요? Prosthetic Combat 아닌가? 이거 그냥 다른 모드인가?
쌍수 모드? 쌍수 모드 어떻게 되냐? 저거 애초에 일 점 이라서 최대, 아니, 일 점 이가 최신이라 적용 못하는데? 구글아, 림월드 쌍수 모드, 전투 효과 개선 및 쌍수 모드. 음, 듀얼 웨이드? 엔딩 보셨어요? 아직이요. 지금 엔딩 보기 거의 직전? 듀얼 웨이드랑 심플 사이드 같이 쓰면은 양손 무기 설정에서 둘 다 들 수가 있다. 음, 심플 사이드 림. 무기 두 개에서 네 개씩 들고 댕기게 할 수 있는 모드. 로켓 발사기랑 기관단총이랑 권총 보조 무기로 여러 개 들고 댕길 수가 있다. 충돌나는 모드로 알고 있다. 음. 사이드암의 주된 총들이 컨셉 충돌일 거다. 부무장으로 착용 불가능한 종족 전용템을 장착하든가 그러면은 안된다. 오. 오. 심플 사이드림. 이거를 하면은 되게 사기다 그거죠? 미니건을 림 하나와 두 개 들고 있다가 둠세이 두 개 들고 있다가 <laughs> 아, 벨붕이네. 원래 둠스데이는 하나만 들고 있어야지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데, 근데 두 개? 펑 버버버버벙 하나고, 그 다음에 오른손 있는 거 무기 바꿔서 펑 버버버버벙. 와, 벨붕이네. 만약에 그럼 미니건 두 개면은 한번 쫙 갈기고 그 다음에 재장전 하는 동안에 두 번째 무기로 바꿔서 또 쫙 갈기면 된다는 거죠. 아니면 동시에 두 번은 안 되겠죠? 무기 동시에는 하나만 들 수 있어가지고. <laughs> 바닐라에서 보조무기 쓰는 방법이 있겠네요. 맥주 근접. 아, 맥주가 진짜로? 맥주가 근접무기 판정 받아요? 신기하네. 맨손보단 쌤. 우와, 쩐다. 뭐라도 들고 있으면 세지는구나. 내림이 약한 것 같다가요. 야유 빨고서. 어허. 루시페름 먹여봐라. 그럼 버서커가 된다. 아하.
그거죠. 루시페룸이 모든 all stat 증가였나? <laughs> 육 일 후 진짜. 아, 근데 컨트롤 되게 잘해야겠다. 육 일마다 계속 복용하게끔. 아, 그럼 컨트롤 잘하면 되지. 자, 그러면은 뭐 별거 없지만 노가리 녹화 끊었다 갑시다. 근데 뭐 별거 안 했는데 뭐 벌써 이십 분이나 지났냐? 엔딩, 엔딩 보러 가기 도전해봅시다. 림월드. 그러면은 녹화 안녕. 설정해두면 알아서 먹어요. 오호. 아, 근데.